이번에 소개해드릴 주제는 군필자들 사이에서 반반 갈린다는 논쟁이라는 글입니다. 그래서 글 내용을 보면, 군대에서 폐급은 사회에서도 폐급일 확률이 높다 대 사회에서는 정상일 확률이 높다라는 글입니다. 이거는 근데 진짜로 보통 군대에서 폐급이었던 사람들이 이런 주장을 많이 하죠. 그리고 군대 생활을 열심히 한 사람들이 이런 생활을 하고, 근데 저는 이거는 제 생각이에요. 제 생각은 군대에서 폐급은 사회에서도 폐급일 확률이 저는 높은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저도 군대 가는 친구들한테 그런 식으로 말을 하거든요. 군대 가는 뭐 동생들이나 아니면 구독자분들이 군대 간다고 하면은 너무 열심히 하지 마라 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저도 제 아들이 나중에 군대를 갈 때 그런 얘기를 할 거예요. 너무 나대지 마라. 너무 나대지는 말고 중요한 건 그거야. 남한테 피해는 주지 말아야 되거든요. 근데 군대가 굉장히 비효율적인 집단이잖아요. 정말 전쟁에만 특화된 집단이잖아요. 어떤 개개인의 인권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비효율적입니다. 뭐든지 한 사람이 잘못하면은 연대 책임을 묻고 이런 사회이기 때문에 내가 어떤 일을 제대로 안 하면은 타인에게까지 피해를 줘서 이게 문제인 거야. 그러니까 나도 불합리하게 끌려간 거는 알겠어. 근데 내가 내 주장을 하려다가 나와 같이 있는 어떤 사람들한테까지 피해를 주게 되는 경우가 생기게 될 수가 있거든요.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가지고 군대에서 기본은 해줘야 돼요. 남한테 피해를 끼치지 않으려면. 거기 가고 싶어서 간 사람 아무도 없단 말이야. 가고 싶어서 간 사람 아무도 없지만 그래도 내가 맡은 바 임무를 제대로 하는 이유는 내가 맡은 바 제대로 된 일 인분을 하지 않으면 다른 사람들이 일 점 오 인분, 일 점 오 인분을 해가지고 내 구멍을 메꿔야 되기 때문에 내가 이걸 하기 싫어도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약간 저는 이거는 폐급을 떠나서 약간 사회 부적응자, 소시오패스, 사이코패스 수준이라고 저는 보거든요. 당연히 내가 열심히 하고 싶고 어떤 의욕이 있고 남한테 피해를 주기는 싫은데 어떤 군대에서 하는 일에 대해서 서툴어가지고 그거를 잘 못할 수는 있어요. 근데 애초에 그 마인드 자체가 서툴러서가 아니라 내가 여기 불합리하게 끌려왔는데 이거를 씨, 내가 왜 열심히 해야 돼 하는 마인드로 남이 피해를 입건 말건 내가 해야 될 일 인분의 몫조차도 안 하는 새끼는, 이 새끼는 그냥 사회에서는 정상일 확률을 이런 생각 자체를 안 하게 되지. 그냥 미친놈이죠 이거는. <laughs> 이거는 뭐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거. <laughs> 그래서 댓글을 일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군대에서 폐급은 사회생활이든 업무 능력이든 둘 중 하나가 떨어지는 느낌. 전역해도 별다를 거 없더라. 군대같이 획일화된 곳이 무슨 판단의 근거가 되나? 그러니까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은 보통 본인도 군대에서 폐급이었거나 아니면 아직 군대를 가보지 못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자기가 폐급이면은 보통 남에게 내가 피해를 끼치고 있다는 생각 자체를 못해요. 어떤 그 부분에 대한 공감 능력이 많이 떨어지는 <laughs> 경우가 너무 많아가지고 판단의 근거가 저는 무조건 된다고 보거든요. 이게 남을 보기에 민망해서라도 내가 조금 열심히 하게 되는 게 있어요. 내가 군대에서 어떤 거를 잘 못하게 되면은. 그래서 저는 판단의 근거가 충분하다고 봅니다. 이거는 내가 꼰대라서가 아니라 군대 갔다 와본 분들은 알 거야. 폐급 새끼 하나 때문에 전체가 그 연대 책임을 묻는 이거를 겪어봤으면은 이런 소리를 못해요. 무슨 군대가 판단의 근거가 안 된다는 이딴 헛소리를 하지 못합니다. 이거는 무조건이야, 무조건. 그러니까 우리가 조용히 자기 할 거를 하면서 군대에서 막 되게 열심히 안 하고 이런 거를 폐급이라고 하는 게 아니야. 그냥 군대 갔다 온 사람들이 말하는 폐급은 정말 상종 못할 미친 새끼들을 보면서 폐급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laughs> 그래서 판단 근거 충분합니다, 이거는. 근데 갔다 온 사람들은 다 알 거예요. 꼭 그렇지만은 않더라. 적이 잘 적응한다는 건 서열을 잘 따른다는 의미도 있지만 좋아한다는 의미도 있음. 싫어해도 따르는 사람도 있지만 저걸 좋아해서 따르는 거면 사회에 문제 생길 소지가 있지. 권위적이고 군기 좋아하고 다 그런 건 아니지만 폐급은 기본적으로 데려와서는 안 되는데 보내는 병무청이 일 차 잘못이고 개인주의에 이기주의에 기본 장착된 사람들이 서열 문화가 싫은 케이스가 많지. 뭔 소린지 모르겠네요. 잘 적응을 하는 사람들이 계급 사회를 좋아한다는 의미도 있다는 얘기 같은데 어 이거는 그냥 헛소리라고 봅니다. 그거를 좋아서 따르는 사람이 얼마나 있겠어요. 당연히 병장 때는 그게 좋은 사람이 있지. 상병장 때, 꺽상 막 이때 권력을 내가 쥐었을 때 이거는 당연히 좋아하는 사람도 있지만 이등병 들어가서 그거를 좋아서 따르는 미친놈이 어디 있습니까? <laughs> 이거는 조금 억지 같고, 얼마나 폐급이냐에 따라 다르지만 보통 군대에서도 폐급이면 사회에서도 문제가 있는 거지. 꼭 그렇지는 않은 군대 상태에 따라 다름. 외눈박이 나라에서는 두눈박이가 문제인 것처럼 폐급만 모여있는 곳에 가면 정상이 폐급 취급을 받죠. 예시가 조금 잘못된 것 같은데 이거는 폐급만 모여있는 곳에 정상이 가면은 군대에서는 A급 취급을 받죠. 이 사람은 군대를 안 가본 것 같은데. 병신들만 있는데 정상인이 그냥 일반 사람이 가잖아요. 이 사람 군대에서 A급 소리 듣고 맨날 포상휴가 받아서 나옵니다. <laughs> 정도의 차이겠지만 군생활 적응 못하면 사회생활도 쉽지 않겠지. 케바케는 어디에나 적용되는 거니까요. 계급으로 나뉘는 사회하고 돈으로 나뉘는 사회하고 차이가 좀 있죠. 폐급이어도 집안에 돈 좀 있으니까 투썸 자가 건물에 열어서 제네시스 끌고 다님. 나름 에이스인 놈은 그냥 회사원으로 살고. 그러니까 저는 제가 말하는 거는 이거예요. 폐급이어도 집안에 돈이 있으니까 투썸 자가 건물 열어서 제네시스 끌고 다니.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폐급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공감 능력이 결여된 사람이라는 거야. 공감 능력. 그러니까 예를 들어 어떤 훈련이나 이런 거를 하면은 우리가 막 유격훈련 같은 거 가면은 마지막 구호 외치면은 전체가 계속 이거를 반복하는 게 있잖아요. 군대 안 가보신 분들도 수련회가 요즘에 수련회를 하나? 모르겠는데 막 단체 기합 받을 때 팔 벌려 뛰기 십 회 실시 이러면은 마지막 구호 생략 이렇게 해가지고 하다 보면은 그 태양볕에서 막 진짜 더워 죽겠고 이러면은 자기도 모르게 그 마지막 구호를 내뱉는 애들이 있어요. 근데 내가 만약에 그런 거 비스무리하게 해가지고 내가 모르고 마지막 구호를 해서 다른 사람들이 나 때문에 이걸 한 번 더 한다 하면은 정상적인 사람이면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씨발 그냥 나만 시켜 개새끼들아. <laughs> 다른 사람들한테 미안하단 말이야. 내가 폐급 짓을 하면은 내 몸이 힘든 것보다 다른 사람들한테 피해를 끼쳤다는 게 더 스트레스를 받아. 그래서 이게 짜증이 나서 내가 열심히 하게 된단 말이야. 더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저는 이게 정상적인 공감 능력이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 부분이 고장난 어떤 소시오패스 이런 사람들일 경우에는 그냥 나만 편하면 되는 거야. 내 동료라든지 같이 한솥밥을 먹고 있는 어떤 내 같은 생활관 내 사람들이 피해를 받건 말건 그냥 씨발 나만 편하면 돼. <laughs> 근데 보통 그런 거는 있지. 뭐 이런 식으로 집에 돈 좀 있으니까 제니스 끄고 다닌다 어쩐다 뭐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사업을 잘하는 사람 중에도 저는 뭐 그런 사람들을 조금 많이 보기는 봤어요. 이런 얘기를 하면은 이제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받아들일지 모르겠는데, 직원을 엔피씨 취급을 하는 사람이 돈을 수월하게 버는 게 조금 있기는 있습니다. 저는 이게 안 돼가지고 저는 최대한 직원을 안 뽑고 최대한 프리랜서를 쓰고 이렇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내 사업체에 어떤 직원을 뽑아서 사대보험을 넣는 순간 이 직원의 인생은 나한테 달렸다는 이 압박감이 저는 너무 싫어요. 부담으로 다가오거든. 그래가지고 자꾸 직원의 편의를 봐주려고 하고 막 이런 게 있는데, 그러니까 사업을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직원한테 백을 주면은 직원도 나한테 백을 줄 거라고 생각을 해. 근데 사람이 그렇지가 않아요. 사람이 직원한테 잘해주면은 직원은 자기가 그냥 잘해가지고 그 대우를 받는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사람의 심리가 진짜 고맙다는 생각을 한다기보다는, 그러니까 그런 사람도 당연히 있기는 있지만 극소수입니다. 퍼센테이지로 따졌을 때 한 백 명한테 똑같이 잘해주면은 구십구 명은 아, 내가 이 회사에서 이렇게까지 중요한 사람이니까 이렇게까지 나한테 잘해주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점점 막장으로 치닫기 시작하고, 아, 그냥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이거를 공감을 못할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이런 얘기가 조금 조심스럽기는 한데, 보통은 그래요. 보통은 잘해주면 잘해줄수록 직원들이 막장이 돼갑니다. 막장이 돼가고 자기가 갑질을 하려는 게 있어요. 오히려 당연히 내가 잘해주는 대로 상대도 나한테 잘하고 회사에 더 충성을 하고 이러면은 너무너무 같이 윈윈인 상황인데, 이거를 몇 번 겪다 보면은 사장님들도 직원 혐오에 걸려요. 직원 혐오에 걸리고 위장군기라고 그러죠. 군대에서 위장군기라는 게 있는데 직장에서도 위장군기라는 게 있습니다. 이제 신입 사원이 들어오고 이러면은 신입 애들이 자기는 열정이 엄청난 척 위장군기로 해가지고 나한테 막 다짐 같은 거를 해. 저는 이 회사에 평생을 묻을 거고요 사장님 하면서 막 진짜 막 처음 막 한 달 동안은 시키지도 않아도 맨날 야근 같은 거 막 하고 이러다가, 근데 직장은 뭐예요? 내가 아무리 열심히 하는 것보다 잘하는 게 중요하단 말이야. 근데 보통 이런 위장군기가 있는 애들은 처음에 들어와가지고 보여주기식 야근을 한다거나 보여주기식 뭔가 무리수를 둬가지고 얘가 열심히 하는 거를 보여주려고 하고, 그러니까 잘하는 애들은 잘 없어. 그래서 얘가 회사에다가 어떤 이윤을 줘야지 내가 얘한테 월급을 올려주던가 뭔가를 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사회는 학교가 아니에요. 노력상이라는 거는 저는 초등학교 수준에서 없어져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되게 사회초년생들, 이제 세상 물정 모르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이만큼 노력했는데 왜 회사에서는 나한테 그만큼의 대우를 안 해주냐라는 애들이 사원들 한 열 명이 있으면은 여덟, 아홉 명이 그런 마인드입니다, 진짜로. 그래서 이게 나는 오히려 이제 너무 열심히 하는 직원은 내가 부담이 돼요. 얘가 지쳐서 나가 떨어질 게 보이거든. <laughs> 이게 군대 얘기하다가 되게 심오한 주제까지 왔는데, 제가 그래도 직원들을 뽑으면 맨날 하던 말이 그거야. 열심히 할 생각하지 말고 그냥 잘하시는 게 중요하다고. <laughs> 아니 아무리 열심히 해도 회사에 실질적인 이윤을 못 갖다 주면은 내가 월급을 올려줄 수가 없어. 그리고 한 번 월급을 올려주면은 깎기가 힘듭니다. 깎기가 힘든 게 아니라 불가능하죠. 그래서 이제 돈을 주는 입장에서도 얘가 단기 퍼포먼스를 무슨 한 달 정도 바짝 해가지고 어떤 거를 보여줬다고 해가지고 연봉을 올릴 수는 없거든. 그래가지고 이런 힘든 점들이 있는데, 보통은 뭐 얘기하다가 여기까지 왔어? 아, <laughs> 폐급이었는데도 이제 사업을 잘하는 사람들이 있다 얘기를 하다가 여기까지 왔죠. 그래서 이제 인류애를 상실한 사장님들이 직원들이랑 그 어떤 인간적인 교류 같은 것도 다 포기한 상태로 직원을 그냥 톱니바퀴처럼 <laughs> 일종의 그냥 인간이라고 생각을 안 하고 엔피씨라고 생각하고 정말 어, 이 톱니바퀴 고장났네? 갈아 끼우지 뭐, 약간 이런 <laughs> 식으로 그 인류애를 상실한 사장님들이 확실히 돈을 효율적으로 많이 벌더라고. 그런 거는 조금 있습니다. 근데 이 사장님들도 처음에는 직원들한테 진심으로 대해주던 시절이 있었어서 더 슬픈 거야 이게. <laughs> 약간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폐급이라는 거는 이제 제가 말했듯이 공감 능력이 결여가 된 애들, 나 때문에 다른 애들이 얼차려도 받고 막 이래도 나만 편하면 돼, 씨발. <laughs> 이런 애들은 처음부터 사업을 시작하기 초창기부터 직원들을 아예 그냥 노예 보듯이 하는 거지. 인간 대 인간이 아니라, 아니 얘네들 내가 어차피 얘네가 하던 만큼 월급을 줬기 때문에 나는 얘네들을 이렇게 부려먹어도 되는 거고, 얘네가 지지 않을 리스크를 내가 줬기 때문에 얘네들보다 내가 돈을 훨씬 많이 가져가는 게 당연한 거고, 뭐 그냥 내가 해줄 거만 하면 돼 라는 생각으로 약간 톱니바퀴 하나를 대하듯이 이제 직원을 대하면은 이게 쓸데없는 리소스가 안 나가는 거지. 그러니까 사장들은 처음에 뭐 사업 초창기에 이것저것 신경 쓸 게 너무 많거든요. 근데 여기다가 이제 직원 스트레스까지 받으면은 진짜 웬만한 사람들이 이제 이거를 견디지를 못하는데, 이제 이 부분에 대한 공감 능력이 애초부터 없는 사람이라면은 사업 초기에 그 도움이 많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옛날 군대식 사내 문화의 고리타분한 까라면 까라는 식의 회사라면 잘할 수도 있겠지만 요즘 같은 회사 분위기에서는 꼰대로 찍히기 십상이죠. 군필과 미필, 폐급과 에이스를 구분하는 댓글들이다. <laughs> 맞아. 이거 댓글만 봐도 에이스 구분이 되죠. 그걸 어떻게 구분함? 사회에서 요구하는 역량이 훨씬 다양한데 구분할 수 있습니다. 아, 이거는 근데 군대 갔다 온 사람들은 다 알 텐데. 얼마 전에 뭔가 빌런인데 일은 잘해서 괜찮다는 걸 본 것 같음. 군대에서 A급이 사회에서도 A급일 확률은 높지만 군대에서 폐급이 사회에서 폐급일 확률은 반반 정도, 상황마다 다름.
맞아. 그러니까 제가 방금 전에 말한 거랑 약간 궤를 같이 하는 게 뭐냐면은 약간 소시오패스끼가 있어가지고 군대에서 폐급이었던 애가 남들한테 내가 피해를 끼치든지 말든지 신경도 안 썼던 애가 사회에서 내가 하는 만큼 받을 수 있는 어떤 집단에 갔어. 하는 만큼 나한테 이익이 돌아오는 어떤 집단에 가가지고 일을 하게 된다면은 이 사람은 군대에서 폐급이었어도 사회에서는 에이스가 될 수도 있기는 있겠다. 근데 보통은, 보통은 안 그런다는 겁니다. 보통은 군대에서 폐급이면은 사회에서 폐급이 맞아. 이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제가 요즘에는 이제 우리 군대 모임이 없어졌는데 군대에 제대하고 한 육, 칠 년까지만 해도 군대에 제대한 사람들끼리 모여가지고 이렇게 술도 같이 마시고 했었거든요. 일 년에 한두 번 정도. 보면은 군대에서 폐급이었던 애들은 솔직히 나와서도 별로 사회성도 엄청 떨어지고 나와서 막 술을 마셔도 뭐 이상한 헛소리나 해야 되고 막 이런 애들이 그냥 대부분이어가지고, 그래서 폐급은 사회에서도 폐급이 솔직히 맞습니다. 사회에서 에이스라고 해도 이 사람은 높은 확률로 진짜 소시오패스라니까. 그러니까 이런 사람은 내가 뭐 돈을 주고 부릴 때는 괜찮을 수 있어. 이 사람은 내가 주는 만큼 그만큼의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사람이기 때문에 돈을 주고 부릴 수는 있어도 어떤 같이 일할 때 인간적인 어떤 친구 사이라든지 동료 약간 이런 느낌으로는 조금 애매한 감이 있기는 있죠. 솔직히 별로 열심히 하지도 않다. <laughs> 열심히 하는 직원들이 솔직히 열심히 하지도 않는다고. <laughs> 맞지. 그러니까 애들이 딱 그게 있어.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위장 군기라고. 진짜 군기가 든 게 아니라 나한테 잘 보이고 싶어. 그러니까 이게 다 보여요. 그러니까 애들이 귀여운 거지. 이게 티가 안 난다고 생각해. 군대에서도 이등병들이 진짜 군기가 들어가지고 뭐든지 열심히 하려는 애들이 있고, 병장 때 정도 되면 이게 보여요 다. 근데 이등병 애들이 들어가지고 위장 군기로 열심히 하는 척하는 애들이 있어. 근데 이게 사회에 나와서도 똑같습니다. 한 팀장급만 돼도 이게 보여요. 신입사원 애들이 들어와가지고 얘가 지금 열심히 하는 척만 하는 건지 정말 열심히 하는 건지도 보이고. 근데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실제로 열심히 하는 애들이라고 해도 저는 얘네가 나중에 가면은 이제 혼자 지쳐서 이제 번아웃이 올 거를 알기 때문에 처음에 들어가지고 너무 열심히 하는 애들은 조금 부담스럽습니다. 원래 폐급이 아닌데 폐급 선임이 갈구기 시작하면 폐급 되기 시작하면 뭐래도 폐급이 되어버린. 아, 이거는 약간 있지. 그러니까 폐급의 기준을 이 사람은 너무 높게 잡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군대에서 그게 있어요. 군대든 사회생활이든 공무원 집단에서 이게 많지. 사회생활에서 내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내가 받는 대우는 크게 달라지지 않고, 이게 이제 매너리즘 비슷하게 빠지는 건데, 맞아, 군대에서 이것도 맞아요. 처음에는 되게 열심히 해가지고 내가 인정도 받고 이런 게 뿌듯했다가 나중 가면은 이런 폐급 애들 때문에 내가 피해를 받는 게 너무 많고, 저 이거 할 줄 압니다, 이거 할 줄 압니다 하다 보면은 나중에는 모든 업무를 내가 하게 되는 상황도 있고 하다 보니까 열심히 하던 애가 기운이 빠지게 되는 상황이 있죠. 그런 상황을 이제 폐급이 되어버린다고 하는 것 같은데, 폐급 선임이 갈구고 막 이러다 보면은 이제 열심히 안 하게 되는 게 있지. 처음에 아무리 내가 열심히 하고 막 이러다가도 나한테 그만한 보상이 안 들어오고 나보다 훨씬 병신 같은 폐급 선임이 갈구기 시작하고 막 이러다 보면은 아유, 씨, 모르겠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 에이스였던 애들은 에이씨 모르겠다 라고 해도 어떤 마인드를 갖냐면 폐급인 애들은 정말 모든 걸 다 놔버립니다. 아씨 몰라 안 해 하면서 모든 걸 다 놔버려가지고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계속 이거 반복하는 건데 다른 사람들이 피해를 보든지 말든지 아예 놔버리는데 진짜 에이스들은 에이씨 모르겠다 나 할 것만 하자로 갑니다. 그래서 근본이 다른 거야. 얘네들은 둘 다 포기를 하는 거는 맞기는 맞는데 에이스와 폐급은 마인드가 이렇게 다른 겁니다. 에이스는 나 할 것만 하자, 이제 모르겠다 씨발 나 몰라, 나는 할 만큼 했어, 난 그냥 내가 할 것만 하고 내 일신에 아니만 챙기겠다, 남한테 피해만 주지 않는 선에서 난 그냥 몰라, 어차피 여기는 답이 없어, 이 군대라는 답이 없으니까 난 그냥 나 할 것만 하고 그냥 어, 나도 편하게 살 거야 하는 거고, 원래 born to be 폐급 애들은 남이 피해를 보든 말든 이 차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에이스 애들, A급 애들은 그러니까 자기네들 나름대로 뭔가를 다 내려놓고 나 이제 열심히 안 해 라고 해도 얘네들은 자기가 할 거는 그래도 합니다. 그 정도 차이가 있는 거예요. 폐급은 폐급인. 잘하는 애들은 어딜 가도 잘함. 군대라서 잘한다, 군대가 아니라서 잘 못한다, 그런 계열이 아님. 근데 못하는 애들은 진짜 정말 다양한 <laughs> 형태로 못함. 근데 이런 이야기에서 화내는 애들은 대부분 군대에서 폐급이었던 것 같긴 함. 그쵸. 아휴. 그리고 저는 군대에서 자기가 얼마나 군대 시스템에 반항을 했고 얼마나 내가 선임한테 개겼고 이런 썰을 당당하게 푸는 애들 중에 저는 정상인 애들을 못 봤습니다. 그래서 댓글은 이 정도 보면 될 것 같고, 요런 설문조사가 있습니다. 군 복무 경험의 생활 유용성이라는 설문조사인데 군대가 도움이 된다라고 얘기를 한 게 되게 특이하네요. 오히려 여자가 남자보다 높아. <laughs> 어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보통 여자들이 군대를 되게 와, 되게 특이하다. 남자가 도움이 된다가 칠십구 점 구 퍼센트인데 여자들이 오히려 팔십사 점 일 퍼센트야 도움이 된다가. 그리고 연령별로 따졌을 때 그 십구에서 이십구 세인 사람들은 칠십삼 점 이 퍼센트가 도움이 된다. 그 나머지 사람들은 팔십 퍼센트 이상이고 육십 대 이상이면 거의 구십 퍼센트에 육박하네요. 오십 대 이상이 거의 구십 퍼센트에 육박하네. 군대 생활이 살아가는데 도움이 되는 점이라는 설문에서 인내심을 기른다가 십구 점 구 퍼센트, 그리고 정신력 향상이 십일 점 육 퍼센트, 단체 생활에 도움된다가 십 점 이 퍼센트, 철이 든다가 팔 점 이 퍼센트, 그리고 책임감 향상이 육 점 구 퍼센트. 그러니까 저는 군대 가서 솔직히 얻은 것도 많습니다. 저는 웬만하면 요즘 친구들한테 솔직하게 그런 얘기를 제가 영상으로도 찍었죠. 웬만하면은 안 갈 수 있는데 가는 짓거리까지는 하지 말아라고 제가 하잖아요. 합법적으로 안 갈 방법이 있으면 저는 안 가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얼마 전에 어떤 그 병신 같은 사건도 있었죠. 여군이 훈련병을 얼차려를 시키다가, 저는 이거는 살인 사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람을 죽인 사건이 있었죠. 근데 나라에서는 여군을 깜빵을 보내지도 않아. 이거는 살인 사건이야. 솔직히 말해서 나는 이거 광화문에서 시위가 이런 상황에 일어나야 된다고 저는 보는데, 아니 이걸로 윤석열 탄핵을 시킨다고 하면서 일어나도 이건 이상하지가 않아. 국군 통수권자잖아요, 대통령이. 그래서 그 여군 그 훈련병한테 가혹행위 해가지고 그냥 살인을 저지른 그 살인자, 살인마죠, 살인마. 살인마라고 봐야 돼. 그 여군을 깜빵에 안 보내면은 윤석열 탄핵시켜야 된다고. 이거는 진짜 광화문에서 집회 일어나야 됩니다, 이거는. 근데 그런 일이 없죠? 그러니까 나라가 지금 미쳐가고 있는 거지. 이건 미친 거야. 어? <laughs> 만약에 남자 군인이 훈련병을 그렇게 죽였어 봐. 지금 구속이야, 구속. 근데 여군이 그랬다는 이유로 지금 여군 그 심리치료를 지가 외쳐봐도 심리치료를 받아가지고 지금 자택에서 요양하고 있다고 하죠. 그런 거 보면은 군대는 안 갈 수 있으면 안 가는 게 맞아. 나는 이번 사건을 계기로 이걸 더 당당하게 말할 수 있게 됐어. 군대 안 갈 수 있으면은 모든 합법적인 방법을 동원해서 가지 마세요. 진짜로. 미친 거야. 어. 가는 거는 미친 짓인데, 그래도 이제 저는 군대 가서 얻었다고 할 수 있는 거는 뭐냐면은, 일단은 첫 번째는 하루가 이렇게까지 길구나. 아니 군대를 가면 그게 있어. 여섯 시에 일어나가지고 아침 구보 뛰고 무슨 막 연병장에 모여가지고 막 뭐 하고 막 아침밥 먹고 하루 일과를 하잖아. 그러니까 훈련소에 들어가면 제일 먼저 느끼는 게 이겁니다. 내가 분명히 엄청나게 많은 것들을 했는데 이제 점심시간이야. 사회에 있을 때는 분명히 하루가 되게 짧았거든요. 근데 훈련소에 가면은 내가 아침에 일어나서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이것도 했는데 뭐노? 뭐노? 이거 왜 아직 점심시간이노? <laughs> 내가 아침에 일어나서 군복 입고 막 어떤 훈련도 하고 뭐도 하고 뭐도 했는데 아직도 점심시간이야, 씨. 그래서 처음에 훈련소 들어가면 느끼는 게, 와, 하루가 진짜 길구나. 이게 내가 얼마나 시간을 비효율적으로 썼는지를 깨닫게 돼. 하루 동안에 할 수 있는 게 이렇게까지 많다고? 내가 엄청나게 많은 것들을 했는데 정신 차려보면 점심시간이야. 또 밥을 먹고 엄청나게 많은 것들을 했는데 이쯤 되면은 뭔가 잠들 시간이 돼야 되는데 아직도 세 시, 네 시 막 이래. <laughs> 그래서 또 엄청나게 많은 것들을 하다 보면은 이제 저녁 먹어. 저녁 먹는다고 자는 것도 아니야. 저녁 먹고 야간 훈련이 또 있어. 그래서 이렇게 하다 보면 와, 하루가 진짜 길구나. 내가 얼마나 사회에서 하루를 허투루 보냈었는지를 군대에 입대하면 알게 됩니다. 할 수 있는 게 정말 이렇게 많구나 하고. 두 번째는 자유의 소중함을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밖에서 아무렇지도 않게 먹었던 것들, 아무렇지도 않게 했던 것들, 이런 것들에 대한 감사함을 알게 돼요. 군대에서 제일 제가 간절했던 게 휴가를 나와서 계란 후라이가 너무 먹고 싶다. 계란 후라이랑 끓인 라면, 이거 두 개가 저는 제일 먹고 싶었어요. 군대에서는 계란 후라이를 먹을 일이 없었거든요, 저 때는. 그러니까 먹어도 삶은 달걀이야. 군대에서는 이제 군단 연대급으로 올라가지 않은 이상은 그냥 밥하는 애들이 이제 시간을 효율적으로 써야 되다 보니까 매달 식단이 나와요. 식단이 월화수목금토일 해가지고 식단이 나오는데, 취사병들이 이제 일을 효율적으로 해야 되다 보니까 여기 메뉴에는 이제 비빔밥, 계란 후라이라고 나와. 그래서 내가 자대에 처음 와가지고 메뉴를 보는데 비빔밥에 계란 후라이라고 돼 있어서 와, 계란 후라이를 드디어 먹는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밥을 먹으러 갔는데 계란 후라이가 나오는 게 아니라 삶은 달걀을 주더라고.
얘네들을 한 번에 엄청나게 많이 하다 보니까 계란을 몇백 개를 한 번에 삶아가지고 계란을 주고 그 계란을 까서 비빔밥 위에 올려놓고 부셔가지고 그걸 비벼 먹으라는 거야. <laughs> 그래서 이제 계란 후라이랑 끓인 라면이 제일 먹고 싶었고, 그리고 자유의 소중함이라는 게 내가 아무렇지도 않게 갔던 어떤 피씨방이라든지 사회에서 정말 아무것도 아니었던 것들이 너무너무 간절해지고 그게 얼마나 대단하고 감사했던 건지를 조금 깨닫게 되는 게 있었죠. 그리고 세 번째는 아까 이 번 자유의 소중함이랑 약간 비슷한 건데 나는 얼마나 무력한 사람인가를 알게 됐습니다. 저는 군대에서. 이게 생각보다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어. 군대 가면 하루에도 불합리라는 거를 한 백 번을 넘게 내가 겪거든요. 이게 어떤 국가라는 거대한 어떤 힘에 의해서 나는 거기 끌려간 거잖아. 그래서 내가 어떤 불합리함이라든지 이런 거를 겪었을 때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더라고. 정말 압도적인 무력 앞에서 나는 얼마나 족밥인가를 깨닫게 돼. 내가 너무 불합리하고 너무 여기서 뛰쳐나가고 싶고 저 새끼 내가 진짜 한 대 조져버리고 싶고 한데, 내가 아무리 선임이 싫어도 아무리 선임이 병신 같아도 개기지를 못하겠는 게, 개기는 순간 선임이 나한테 잘못을 했어도 같이 영창을 가니까 군대가 족같습니다. 진짜로. 나는 선임이 싫은 것도 싫은 건데 이 족같은 군대라는 곳에서 하루라도 더 있는 게 난 더 싫어. <laughs> 그래가지고 참게 돼. 그러니까 영창을 십오 일을 풀로 안 채워도 영창을 하루라도 가는 게 싫어. 난 단 하루라도 이곳에서 빨리 벗어나고 싶다는 생각 때문에 웬만하면 참게 됩니다. 진짜 웬만하면. <laughs> 그래서 군대에서 나는 이제 얼마나 무력한가를 깨닫게 되고, 그리고 네 번째, 저는 이게 제일 컸습니다. 네 번째가 군대에서 하면 된다라는 거를 배웠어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까지 계속 말하는 거는 라떼는 말이야입니다. 라떼는 말이야. 저 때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군대를 가면은 말도 안 되는 비효율적인 작업 같은 거를 되게 많이 시키거든요. 그러니까 옛날에 군대 우스갯소리로 그런 게 있었잖아요. 단장님 같은 사람들이 이제 저 나무는 왜 저기 있지 행보관 하면은 그 나무가 다음날에 저쪽으로 심어져 있다. 산을 옮기라 그러면은 삽으로 퍼가지고 산을 옮긴다. 이런 말을 하잖아요. 과장 좀 섞어가지고. 근데 군대 가면은 그게 구라가 아니라는 거를 깨닫게 됩니다. <laughs> 진짜로 별의별 거를 다 하고 이제 말 같지도 않은 작업들을 정말 많이 하거든요. 아니 씨발 이거를 왜 하는 거고, 이거를 어느 세월에 다 하는 거고, 이거를 <laughs> 인간이 할 수 있다고? 라는 식의 그 작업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 결국에 하다 보면 돼. <laughs> 그거를 하면서 아 이게 진짜 하면 되는구나 라는 거를 저는 군대에서 깨달은 게 굉장히 많아요. 와 이게 진짜 되네? <laughs> 하고 나서도 내가 어이가 없어. 하고 나서도 이게 군대를 안 갔다 오신 분들은 이게 무슨 얘기를 하는지 대충이어도 잘 모를 텐데 엄청나게 막막한 <laughs> 그런 거여도 결국에서는 하면 돼. 하면 돼가지고 아 인간의 위대함을 조금 느끼게 되는 것도 있고, 그래서 저는 이게 굉장히 컸습니다. 그래가지고 아까 전에 우리 설문조사에서 군대 갔다 온 애들이 그래도 안 갔다 온 애들보다는 낫다는 어떤 설문조사의 비율에 동의한 사람들이 한 팔십 퍼센트 정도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군대 안 갔다 온 애들이랑 군대 갔다 온 애들을 뽑아가지고 일을 시켜보면 그게 있어. 군대 안 갔다 온 애들은 내가 어떤 거를 시켜? 그러면은 아니 이거를 어떻게 해요? 약간 이런 게 있어. 근데 군대 갔다 온 애들은 자기가 할 방법을 조금 찾는 게 있어. 요즘 애들은 솔직히 잘 모르겠는데 한 오, 육 년 전만 해도 그랬어. 그래도 군필자들은 약간 내가 어떻게든 해내야 된다, 하면 된다라는 마인드가 그래도 그때까지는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오 번, 오 번도 약간 이거랑 좀 연계가 되는 건데, 아, 세상은 불친절한 게 디폴트구나 라는 것도 좀 깨닫게 됩니다. 아, 저는 깨달았었어요. 군대를 가기 전만 해도 사람들이 굉장히 친절하게 내가 모르는 게 있으면 여러 번씩 가르쳐 줬었거든요. 내가 가르쳐 달라 그러면 또 물어보면 또 가르쳐 주고 이랬었는데, 군대를 가면은 이 새끼들이 제대로 가르쳐 주지도 않아 놓고 시키는 거야, 씨. 아, 난 처음에 너무 황당해. 아니, 이게 인간의 암기 능력으로 한 번에 도저히 외워지지 않는 거를 나한테 쭈르르르 가르쳐 놓고 해. 이런 거야, 씨. 아니, 이걸 어떻게 해, 미친 새끼들아. 아니, 아니, 그러니까 밖에 있었으면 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에이포 용지 한 장 분량을 나한테 한 번에 다 가르쳐줘. 적을 시간도 안 줘. 적을 시간조차도. 그래놓고서 다 가르쳐놓고서 알겠지? 해. 그래놓고서 못하면은 그거 갖다가 또 얼차려를 주고 갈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군대에서 약간 이런 것들을 많이 배운 것 같아요. 하면 된다랑 세상은 원래 불친절하니까 내가 어떻게든 방법을 찾아내가지고 내가 해야 되는 게 맞는구나 라는 거를 깨달은 상태로 이제 확실히 회사 같은 데나 이런 데 가면은 이제 상사들이 이제 편하겠죠. 확실히. 그런 것들이 조금 있을 것 같다. 군대 생활이 살아가는데 도움되지 않는 점이라는 설문에서 시간 낭비다. 삼십오 점 팔. 맞죠? 시간 낭비. 군대 생활 후 달라진 건 없다가 십팔 점 일 퍼센트, 발전 시기를 놓친다가 구 점 오 퍼센트, 배웠던 지식 잃어버린다가 사 점 영 퍼센트, 나쁜 것만 배운다가 삼 점 오 퍼센트. 그래서 제가 여태까지 군 생활을 하고 나서 제가 배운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잖아요. 근데 이 배울 수 있는 거는요, 그러니까 백 번 양보해가지고 사회생활에서 배울 수 없는 거를 내가 배워서 도움이 된다고 쳐도 저는 한 삼 개월이면 충분하다고 봅니다. 아니면 한 이 개월, 이 개월로 해가지고 정말 속성 코스로 해가지고 그거 하면 저는 충분할 것 같다고 생각하거든요. 제가 방금 전에 느꼈던 거 이 개월이면 충분히 다 느낄 수 있는 겁니다. 그 뒤로는 시간 낭비 맞아요. 뭐 하루가 얼마나 길고 세상은 나한테 친절하지 않았구나, 이것저것 내가 여태까지 말했던 거 있잖아. 진짜 한 이, 삼 개월만 느껴도 충분해. 삼 개월은 좀 무리지, 삼 개월 임무 수행 능력은 무리 아닌가라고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임무 수행 능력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임무 수행 능력을 말하는 게 아니라 제가 군대 가서 느꼈다는 거 있잖아요. 내가 깨달은 거, 자유의 소중함이라든지 인간은 얼마나 무력한가, 거대 권력 앞에서 인간은 얼마나 무력한가, 그리고 세상은 나한테 친절을 베풀지 않는다, 뭐 이런 것들 하면 된다, 이런 것들은 이, 삼 개월이면 충분하다는 겁니다. 당연히 임무 수행 능력은 삼 개월만 해가지고는 안 되죠. 근데 제가 여태까지 말했던, 내가 느꼈던 거, 군대 가서 느꼈던 거는 이, 삼 개월이면 충분하다는 거. 그게 왜 충분하냐면 군대 생활 후 달라지는 게 없기 때문이에요.
되게 웃긴 게 군대 갔다 오신 분들 이거 다 공감할 텐데, 병장 때는 내가 나가면은 나 이제 보여줄게 완전히 달라진다 이 마인드로 나가. 이제 나가면은 씨 나는 거의 그냥 뭐 다 끝났어. 뭐 여자고 뭐고 뭐 연애도 내가 무조건 바로 시작할 거고, 사업 같은 거 하면 나 무조건 대박 날 거고, 공부를 다시 시작하면은 나는 편입 준비해가지고 하면은 난 더 좋은 대학교 갈 수 있고 이런 생각으로 나가. 사회에 나가서 나는 규칙적인 생활도 할 거고 이런 생각으로 나가는데, 나가서 그거 한 달입니다. 한 달. 결국에는 다시 돌아와. <laughs> 내가 군대에서 생각했던 자유의 소중함, 뭐 하면 된다 이거 뭐 머리로는 알지. 근데 <laughs> 나가면은 나를 강제하는 이런 것들이 없어가지고 결국에는 다시 <laughs> 회귀하게 돼. 그래서 시간 낭비라는 거예요. 군대 생활로 달라지는 게 없기 때문에. 맞지? 시간 낭비 맞아요. 너무 길어 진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삼 개월 임무 수행 능력은 무리가 맞기는 맞지만 개인의 어떤 인생에서 봤을 때 그 임무 수행 능력 해서 뭐 할 거예요 그거. 사회 나와서 아무 도움 안 됩니다. 군대에서 뭐 배워가지고 뭐 총 쏘는 법을 배워서 내가 병장까지 달아가지고 맨날 뭐 사격하면은 만발하고 막 다 맞추고 나와서 뭐 할 거야 그거 배워가지고. 화이트 페이스 그거 군장 싸는 거 막 오 분 대기조 해가지고 막 A급 되면 뭐 할 거냐고 나와가지고. 결국에는 시간 버리는 거 맞아요. <laughs> 내 시간이 정말 아깝게 소모되는 건 맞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시간 낭비라는 게 맞다는 거. 그래서 군필자들 사이에서 반반 갈린다는 논쟁이라는 글에 제가 결론을 정리를 해보면은, 제 생각에는 군대에서 폐급은 사회에서도 폐급 확률이 높다, 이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군대에서 폐급이었던 애가 사회에서 잘 살 수 있는 가능성은 뭐냐? 그러니까 폐급이라는 게 머리 지능이 떨어지거나 어떤 신체 능력이 안 되는 폐급이 있고, 열심히 안 한다의 폐급이 있고, 어떤 소시오패스적인 폐급이 있는데, 소시오패스적인 폐급인 애들인 같은 경우에는 능력은 충분한데 그냥 소시오패스 기질이 있어서 남한테 피해를 주든 말든 이런 걸 신경 안 쓰는 애들의 경우에는 사회에 나와서 내 이익이 확실하게 보장된 상황에서는 폐급이었던 애들도 나와서 훌륭한 퍼포먼스를 보여줘서 잘 먹고 잘 살 수 있다는 것도 사실이라는 거. 근데 어떤 단체 생활이라든지 어떤 내가 친구를 사귈 때라든지 이런 거를 따졌을 때는 사회에서도 폐급의 확률이 높다는 게 저의 생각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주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